당신의 겨울위를 감싸줄 아이템, 두 가지 스타일의 캐시미어 코트 비교 리뷰. 안녕하세요. 남다른 스타일과 더 큰 편안함을 자랑하는 겨울 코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겨울 코트 고르기 참 어렵죠. 스타일도 중요하지만 편안함도 놓칠 수 없잖아요. 루스리더 여성 오버핏 캐시미어 코트 2200은 트렌디한 루즈 핏의 고급스러운 캐시미어 소재로 하루 종일 입어도 정말 편안하답니다. 스타일리시하면서 따뜻함까지 챙길 수 있는 완벽한 코트라 어떤 겨울 날씨에도 걱정 없이 입을 수 있어요. 이 루스리더 2200 코트로 세련된 겨울 준비해보세요. 독보적 스타일 따뜻함을 입다. 추운 계절에도 스타일과 보온성을 모두 원하셨나요? 오버핏 코트로 엉성해 보인다는 고민 이제 끝내셔도 됩니다. 루스리더 여성 캐시미어 코트 M537은 고급 캐시미어 소재로 따뜻함과 스타일을 모두 제공합니다. 그레이 계열의 색상과 세련된 오버핏 디자인이 어떤 패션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가을 겨울 시즌에 딱 맞춰 최고의 만족감을 드립니다. 이번 겨울에는 루스리더 코트로 스타일리시하게 보내세요. 트렌디함의 끝판왕 루나걸 모직 코트를 소개해드릴게요. 겨울마다 유행에 맞지 않는 코트 때문에 스타일이 고민이셨나요? 이제는 그럴 필요 없답니다. 루나걸 배색 모직 코트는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기본 기장과 카라넥 디자인으로 아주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폴리혼방 소재로 보온성도 뛰어난 데다 가유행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았답니다. 무릎까지 오는 기장이라 따뜻함도 놓치지 않았어요. 2022년 스타일의 정점인 루나걸 코트로 올겨울 멋지게 보내세요.